엄마, 오늘의 메뉴는 뭐야?
오늘의 메뉴 달달한 단팥죽을 한번 써보자.
네.
동짓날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아들.
음,
응. 이 팥은 엄마가 두 컵을 준비했어.
음,
그리고 이거는 새알 만들 거, 찹쌀가루. 이것도 두 컵.
네.
엄마는 맵쌀 아니고 찹쌀로 할 거야.
음,
이거 불려가지고 찹쌀 한 컵.
네.
그리고 소금 한 큰술, 설탕은 네 큰술.
소금, 네 큰술.
응, 이렇게 해가지고 단팥죽을 맛있게 한번 끓여보자.
네.
이렇게 보면은 아들 이게 뜨잖아.
음, 음, 음,
이거는 벌레 먹었던가 아니면 덜 여물었어.
음.
뜬 거는 다 버려야 돼.
아, 여기도 썼다.
속에 벌레 있을까 봐. 응, 버려야 돼.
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두어 번 씻으면 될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엄마는 그냥 삶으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
음, 음,
팥이 한 1시간 넘게 걸려. 그래서 압력솥을 이용해서 엄마는 삶을 거야.
음,
어, 엄마가 이거 물은 천오백 씨씨를 잡아놨어. 이렇게.
음,
그럼 이걸 한번 삶아서 만들어 보자. 이거는 엄마는 딸랑거리면 한 십오 분 정도 삶으니까 되는 것 같아.
음. 딸랑거리는 시- 그 소리가 십오 분 정도 나야 되는 거야?
그렇지.
어, 어,
그러면 팥국물이 한 천 씨씨 나오더라고.
어, 어.
응. 이렇게 해서 한번 삶아보자.
네.
응. 자, 우리 아들 팔팔 끓었지?
음,
이거를 자, 한 반 정도? 그러면 이게 뜨겁잖아.
음,
손으로 하면 튀어. 요렇게 물을 부어.
음,
이 밑반죽은 찬물로 하면 안 돼.
음.
그러고 어, 엉기지가 않아.
아, 그래? 음,
그래서 물을 좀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물조물 한 다음에 이거를 해야 돼.
음,
손으로 하면 큰일 나. 좀 되는 것 같거든, 아들.
음, 음,
여기서 엄마가 한 두 수저 정도만 더 넣을게.
음,
여기서 너무 물르면 안 돼.
음, 음,
왜냐면은 팥 그 앙금에 들어가가지고 불어야 되잖아.
음,
그리고 이게 찹쌀이다 보니까 물러버리면 풀어져 버려.
음,
그래서 좀 되게 반죽을 해서 놓으면은 좀 낫지. 엄마 손에 하나도 안 묻지?
어, 음,
요 정도. 그래가지고 잘 이렇게 치대. 그러면 찹쌀가루니까 좀 물러지겠지.
음.
응.
아까보다 훨씬 좀 물러진 것 같아.
응, 물러졌지? 응, 조금 더 치대야 돼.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 오 분만 일회용 팩 있지?
어.
거기다 넣어놓으면 이게 이제 숙성이 되는 거야. 응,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이쁘게 됐지?
음. 어.
응. 이렇게 해서 한 십 분만.
네.
응. 자, 공기 안 들어가게.
예.
자, 이렇게 놓으면 돼. 아들, 숙성이 잘 됐다.
네. 음.
이제 새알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응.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편안하게 하려면 그냥 이렇게 썰어.
음.
이렇게 잘라서 하면은 좀 편안하지. 응, 동글동글하게 하기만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음.
보이지?
음.
응, 이렇게. 이쁘다, 야.
음. 새알이네.
응, 이렇게 만들면 돼. 쉽지, 이렇게 하면. 응? 떼어서 하나하나 하려면은 힘들잖아.
음.
응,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새알을 만들었지.
음.
응, 그러면은 이제 또 뭐를 해야 되나? 팥국물을 내야지.
네.
자, 새알은 완성. 음. 음, 아들 이제 다 걸러졌다.
음.
응, 이거는 이렇게 꼭 짜서
네.
마무리 짓고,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부어야 되는데 이걸 바로 부으면 끓이려면 시간이 걸리지.
음. 음. 음.
조금 있다가. 자, 이걸 끼고 뭘 부터 넣냐면 여기서 쌀부터 넣어야 돼.
음. 어.
어, 그리고 이거는 저어야 돼.
네.
자, 그럼 쌀을 먼저 넣고 이걸 퍼질 때까지 이렇게 저어야 돼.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네.
어, 이거는, 어, 그렇지. 맛있는 거 먹으면 원래 그래.
음.
어. 음, 아들, 이렇게 쌀이 좀 퍼졌지?
음. 음.
이럴 때 이거를 넣어야 돼.
음.
어. 자, 이거를 이제 마저 넣고,
네. 조심히 넣어주세요.
음, 끓을 때까지 이거를 푹 끓여야 돼.
음.
여기서 이제 이걸 넣어야 돼. 소금하고 설탕하고.
설탕.
어, 그래야 이제 쌀에도 간이 배겠지?
음. 네.
어. 자, 넣고 자, 설탕도 넣고. 예, 여기서 더 또 끓어올 때까지 이렇게 저어가면서 끓여야 돼.
네.
음, 아들, 엄마가 센 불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끓였거든?
음.
그러니까 찹쌀이 이렇게 다 퍼졌어.
음.
여기에서 이제 새알을 넣어야 돼.
네.
자, 조심히. 자, 이렇게 다 넣었지?
음.
이게 새알이 다 떠올라야 이게 완성이 되는 거야, 아들.
어.
어, 조금 더 저어야 돼. 단팥죽 끓일 때는 엄마처럼 이렇게 깊은 데다 끓여야 돼. 왜 그러냐면 튀어올라.
음. 음.
튀어올라서 잘못하면 손 뒤어.
음.
어, 그렇게 깊은 데다 놓고 이렇게 천천히 끓이면 좋아.
네.
응. 자, 아들, 어때? 새알이 다 떠올랐지?
음.
이러면 팥죽이 완성이 되는 거야.
어.
어, 맛있겠지?
음.
어, 한번 떠봐.
네.
요 정도면 될까?
네.
어, 자, 음, 우리 구독자님들 올 동짓날 한번 써드시라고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동치미하고 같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단팥죽 끝. 맛있게 드세요.